세심하게, 아주 그냥 세심하게 한번 추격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회적 거리두기 2.5단계가 강화 연장되면서 마스크의 필요성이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해졌는데요. 공원을 포함한 야외에서는 마스크를 안 쓰시는 분들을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서구청에서는 바로 드론을 활용하여서 코스 코스마다 마스크 착용을 권장하는 안내 방송을 하는 드론을 띄웠는데요. 바로 저 드론이 저기 있습니다. 한번 보시죠. 이 드론을 통해서 저희가 이제 안내 방송을 하게 되는데요. 저 안내 방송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드론.
서구 시민 여러분, 우리 모두의 건강을 위해 다 같이 마스크를 착용해요. 코로나19 전파 차단 및 확산 방지를 위해 인천광역시 전 지역 거주자 및 방문자에 대하여 실내, 실외에서 마스크 착용 의무화 행정조치를 발령하였습니다.
아마 드론을 통해서 이렇게 마스크를 착용하라고 하는 방송은 아마 처음일 것 같은데요. 이제 곳곳을 돌면서 구민 여러분께 마스크 착용을 안내하는 방송을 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저희는 그 현장을 한번 세심하게, 아주 그냥 세심하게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전문가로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데, 이 부분이 스피커입니다. 이 부분이 스피커고, 요게 이제 지금 날개. 날개, 오우씨, 오우씨. 깜짝 놀랐어, 씨. 이게 약간, 오우씨, 무서운데? 오, 뭐야, 씨. 공원 돌아다니다 보면 마스크 안 쓰시는 분들 꽤 있어요. 야외라고 하면서 이제 그냥 돌아다니시는 분들 계시는데, 코로나에 안전구역이 없어요. 그래서 무조건 써줘야 돼요. 지금 바로 말하죠. 제가 마스크를 이렇게 딱 벗으니까 바로 말하는 거예요. 그럼 바로 꼼짝하고 마스크 바로 쓰게 되는 거죠, 이렇게. 오, 지금 드론이 지금 날아가고 있습니다.
이륙하겠습니다.
네. 드론이 지금 날아가고 있습니다. 막 공원에서도 이제 마스크를 안 쓰시는 분들께 이제 안내를 드리려고 저렇게 만들고 있습니다. 방송 스피커로 그냥 일반적으로 할 때는 사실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 없는 곳에서 그냥 나가기 때문에 듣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은데, 드론을 사람이 많은 곳으로 띄운 다음에 거기서 공중에서 안내 방송을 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드론을 통해서 안내 방송을 들었을 때 훨씬 더 호응이 좋습니다. 같이 드론을 사진 찍어주기도 하고 그 안내 방송이 무엇인지 듣기도 하는데요. 사실 공원에서 스피커 소리 나오면 사실 안 듣는 게 대부분이잖아요. 근데 저희가 드론을 통해서 마스크 안내 방송을 하니까 효과가 아주 있습니다. 예, 실제로.
아직도 코로나가 많이 심한데 공원에서도 마스크를 꼭 껴야 될 것 같고요. 드론으로 하는 안내 방송을 들으니까 색다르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깜짝 놀랐어요.
약 한 한 달 동안 계속 이제 커널웨이, 서곶근린공원, 그리고 호수공원까지 계속 드론을 통해서 안내 방송을 할 예정입니다. 국민 여러분들도 마스크 착용 꼭 중요하니까 꼭 마스크 착용 실내, 실외 할 것 없이 잘 착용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